저 미터가 한 12m 이러면 모르지. 12m면 할만한데 6m 뭐냐. 가자. 가디언 고기농장. 어? 너 딱 거기 있어라. 거기 있어라. 있어라 했다. 오케이. 하! 머리 왜 저래? 아니 저 머리 뭐야? 끔찍한데 뭐야? 아니 머리 끔찍한데요? 그냥? 아, 저 머리 뭐야? <laughs> 아니 씨, 내가 뭘 본 거지? <laughs> 저 뭐야? 대두하대. 뭐야? 프라임 보당이라고요? <laughs> 아니 씨, 저 아니 너무 끔찍한데요? 펜자 빼도 돼. 빼자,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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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나 이거 성공할 거야. 미친 엑스칼리버 세팅. 와. 아! 나이스! 됐다. 아, 여기서 근데 이게 각이 나오나요? 아무 생겨도? 랄랄라. 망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슬로우, 이 노란색 병 딱 던지면 위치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다 덕통 걸렸을 건데 아무도 없네. 이게도, 덕통. 아니야, 가능해. 아직 가능함. 미친 엑스칼리버 세팅 가능함. 아직 남았다. 아직 몇 발 정도 남았다. 아직 모른다. 진짜 아직 모른다. 여러분 진짜, 진짜 모르는 거예요. 슉! 아직 진짜 모른다.
데드하드 사망. 장전. 바로 그냥 눈에 보이면 죽는 거야. 죽는다 했어? 죽는다고 했어. 싱싱 싱싱싱싱싱 싱 싱싱싱싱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하고 나서, 아니 이거 돼. 상황 진짜 괜찮은데? 오 진짜. 근데 이거 칼찌잖아. 아, 쿨 어차피 덕통 쿨이거든요. 한 대 땡! 때려주고. 아, 너무 좋아. 아니 16m가 너무, 아, 이게 16m, 이게 16m가 이 정도뿐이 안 돼요? 19 제조명. 아니 너무 별론데? 내 생각은 이거 아닌데. 제발. 아, 님 말고. 대단! 아, 이거 솔직히 눈에 가시였어. 이거 그냥 부셔.
가자! 싱싱! 싱싱! 암살한다. 암살한다. 잘 가라. 갈아버리겠다. 클로데 모렐. 나의 공격은 공기도 관통한다. 클로데 모렐. 칭! 넌 오늘 잠도 못 잔다. 쪽팔려가지고. 능력. 이 능력에 당하면 쪽팔려서 잠 못 잠. 잘 가라. 나의 미친. 아, 그건 반칙이지. 칭칭! 칭칭 칭칭. 걸어. 나이스. 아, 너무 쿨이 좀 애매해. 여기다! 미친 클라운. 아, 노잼. 아, 놀 줄 몰라. 너무 놀 줄 몰라. 싱! 내가 노잼. 어디서 치료 소리를 내었어? 어? 어? 잠깐만. 킬각인데? 야, 집어넣어! <laughs> 그냥 솥단지 안에 그냥 집어넣어요. 아! <laughs> 나이스. 아, 이거 바로 죽이면 되지 뭐. 쿨인데. 싱싱! 싱싱싱! 적통하지 쿨? 아, 노타! 아유, 설아님! 몇 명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저 원래 이런 사람입니다. 너 보이면 죽는 거야. 내가 분명히 보이면 죽는다 했어.
좀 이상하지 않아? 이거 누가 돌렸을까? 어? 누가 돌렸을까 이거? 어? 누가 돌렸을까? 어? 이거 이쪽으로 하자. 아, 요 녀석. 아, 16m 너무 좀 그렇지 않아요 이거? 오케이. 아, 이러면 좀 나발인데. 이건 좀 그렇지. 아유! 아무튼 이렇게 량팸 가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량팸이 많아지면 나거라니? 어차피 맞아요. 예. 아직 세 발 남았다. 품질은 좀 별로지만. 대도하도 사망. 가자! 세이버 준비됐니? 세이버가 엑스칼리버구나. 아, 맞네. Let's go! 잠깐만, 큰일이야. 승! 싱싱! 아, 노잼. 괜찮음. 근데 이거 all kill 날릴 수 있거든요? 잘하면? 여기 숨었을 거 아니야. 아오지인가? 아, 여기 숨은 거 맞는데? 여기? 아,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잠깐만! 이거 좋다. 어딜 감히! 독통. 안 됐구나. 에라이 맞아라. 아하. 어디서? 아, 거리가 이게 상당히 킹받네요.
힛! 히트다, 힛! 힛! 데드하드! 힛! 오, 잠깐만, 여기 없다. 없는데? 마지막 공격을 준비하자. 아, 잠깐만, 뭘까? 여기 없는데? 아, 로리 어딨지? 아, 로리 위치만 알면 다 땡겼어. 여기까지만. 제발. 로리야, 구하러 와야 되지 않을까? 구하러 와야 되지 않을까? 어, 잠깐만. 없는데? 야, 이거 오케이! 야, 이거 오케이! 잠깐만. 나 믿었다. 미친 엑스칼리버 all kill 가자. 노란색과 분홍색의 영감을 받아서 가자! 비트코인 올인해! 와! 야, nice! 아, 좋았습니다. 미친 엑스칼리버 세팅. Let's go. 매달아주고 end. 아, 딱 좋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all kill이 난다고. 미친 투지는 정답이었나? 느슨해진, 아니, 아닌데? 잠깐만. 안 되지 않아요? 아! 아! 미친 투지! 자, 나갈 수 있으면 나가봐라. 시간은 멈췄다. 디오. Nice. Carry. 하, 겁나 멋있었다, 진짜. 와. 디오. 내가 시간을 멈췄다.
이게 바풀 나오네. 어차피 죽었었어요. <laughs> 아니 씨. 이게 미친 엑스칼리버 세팅이에요. 클라운만 할 수 있는 미친 엑스칼리버. 속도가 엄청 빨라지거든요. 노란색 병으로 이동속도 10% 더 받고 그 상태에서 미친 투지로 계속 해가지고 이제 여러 명 다 눕히는 세팅인데, 레리맵은 해봤는데 레리맵도 좀 셀 것 같네요. 근데 게임맵은 좀 힘들긴 하지만서도 아무튼 재밌는 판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친 엑스칼리버 세팅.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면 계속하게 돼 있습니다. 재밌음. 아, 좋아. 만족.